육수를 얻기 위해서 여기에 물을 살짝만 넣어주시고 타지 않게.
오케이.
그리고 백합을
썼어요.
백합을
물을 살짝만.
뚜껑을 덮어주세요.
아, 끓여야 돼.
물을 아주 아니 물 너무 적게 넣어야 돼.
얼만큼 넣어요, 물을요?
이게 타지 않게만 넣는 거라
이 정도.
살짝 넣었어요.
물 많아요.
많아요, 이것도?
아, 그렇게 넣어야 되는구나.
네.
오케이. 자, 끓여주세요.
자, 그럼 우리 수제비를 만들어 볼까요? 수제비 반죽은 밀가루와 물의 함량이 밀가루 2, 물 1.
아,
쉽죠? 밀가루 100,
그거 50, 물 50?
물 50,
밀가루 100.
밀가루 100.
오케이.
그만, 이거 그만 넣자. 50이면은 요 정도거든요? 50? 선생님, 50 요 정도죠?
저울이 있는데 그걸로 쓰시면.
오케이.
아이.
그래서 저어준 다음에 손으로 다시 해야 돼요. 이런 느낌.
그럼 밀가루 더 넣어. 밀가루 가져봐.
밀가루 넣어놔.
이거 참 편리하구나. 난 집에서 그냥 내가 했는데. 선생님, 아직까지도 좀 물렁물렁해요.
오!
괜찮아요?
잠깐만, 용유 학생, 그건 반죽이 아니고 밀가루 풀 쓰신 것 같은데요?
풀이에요.
조금만 더 넣을까요?
이거는 완전 많이 더 넣어야 되는데.
됐어.
용유 학생, 그걸로 택도 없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안 될 것 같은데 그만 넣으세요. 선생님.
학생, 선생님 못 믿으세요?
선생님의 실력 보여주세요.
잠깐만요. 자, 볼까요? 그죠?
야, 맞다.
이거
오. 아, 저렇게.
왜냐하면 많이 할수록 차지거든.
이 육수를 받아주세요. 이 바닥에는 남을 수 있는 뻘이 있거든요. 이렇게 가라앉아. 이건 해감이 다 됐는데 그래서 위에 것만 쓰시면 되는 거죠.
됐어.
자, 그리고 살은 빼주시는데 살을 빼실 때 여기 밖에서 이쪽으로 밀면 이게 안 떨어지는데 이쪽에서 안으로 밀면 쉽게 떨어져요. 이제 마늘을 다질 겁니다. 그 프레시한 마늘 거칠게 막 투걱투걱 이렇게 쓰는 거 좀 좋아해요.
그렇지. 그렇지.
자, 그리고 이제 이게 이태리 파슬리예요.
어?
이걸 툭툭 따주세요.
이태리 파슬리도 너무 맛있잖아.
맛있죠?
어떻게 내가 좋아하는 거 다 하냐? 아, 진짜.
파슬리는 너무 곱지 않게 그냥 거칠게 투걱투걱 이렇게 할 거예요.
네, 됐어요.
이렇게 됐죠?
네.
네.
그리고 용유 학생, 손 조심하세요. 용유 학생은 정말 소중한 학생이니까요. 준비가 다 됐거든요.
후라이팬.
이번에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을 쓸 겁니다.
아, 엑스트라 버진을 해도 돼요?
네, 이건 엑스트라 버진을 해야 돼요. 향을 입혀야 되기 때문에.
아.
이렇게 좀 풍미를 낼 때 올리브, 봉골레나.
약간 향을 낼 때는 엑스트라 버진.
네, 그리고 뭐 여기에 마늘을 볶아주세요. 마늘이 노랗게 익으려고 할 때 조개 육수를 여기다 넣어주세요.
아, 저 물 넣으래요.
네.
여기에 파슬리도 넣고. 그리고 수제비를 이제 떠야죠. 자, 파브리 TV 수제비 잘 떠?
네. 아, 셰프님.
응? 자, 수제비를 좀 뚝뚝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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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떠서 넣으세요.
뚝뚝 크게.
크게 해요?
네, 아니 좋아하는 취향대로 넣으세요. 용유 학생, 그리고 여기 올리브오일을 살짝 한 번만 더 눌러주시고요. 저어야 돼요. 그리고 용유 학생, 여기다가 버터, 오늘만 버터 넣으세요.
네?
나는 버터가 싫다 이거야. 버터 많이 넣으면 안 좋아요. 아니, 버터하고 무슨 왼수가 졌어. 버터를 싫어하는 사람 안 넣어도 되죠?
아니요, 넣으셔야 돼요. 넣지 않으면 요리가 다르게 나와요. 저어야 돼요. 와, 진짜 맛있다. 학생 선생님 못 믿어요? 학생 선생님 못 믿어요?
네, 네. 버터 칼 줘봐봐. 이거 너무 두꺼워. 우리는 두 개만 넣자.
두 개?
이거 정말, 이거 장담하는데 진짜 맛있어요. 자, 이렇게 저으면 점도가 좀 잡히거든요. 이렇게 약간 걸쭉해져요. 점도가 좀 생겨요. 그리고 어느 정도 이제 점도가 많이 잡히면 빼기 전에 이 조개들을 넣어주시면 돼요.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어.
근데 선생님, 이 조개를 이렇게 넣지 말고 좀 썰어서 넣으면 어때요?
네. 아, 아니요. 통으로 넣어주세요.
아, 통으로 넣어요?
네. 썰어 넣으면은 내장이 이렇게 나오고 지저분해져요.
넣어요?
그냥 넣으세요. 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자,
잘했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예, 네.
이거 먼저 용리 학생 제 거를 한번 자, 드셔보세요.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 이거 진짜 맛있어.
감칠맛 넘치고 고소해요.
용미 학생 거를 비교해 볼까요?
딜리셔스.
사실 개인적으로 여기 그 수제비의 씻는 맛도 이거보다 이거 더 좋아해요.
괜찮죠? 아우, 정말이야.
근데 누나, 버터 향은 이게 더 많이 나는데?
육수를 적게 넣고 조개향이 조금 약하고.
이것도 맛있죠.
그러니까 최현석 선생님께서 추구하는 거는 이렇게 조개 향이 좀 강해야 된다.
아, 강렬한 조개 맛.
버터 향보다는. 우리 누나가 한 거는 육수가 적어가지고 버터 향이 많이 나고.
딱 나지.
간을 줄이면 조개 향이 약해져.
뭐 소금을 넣어서 짠 게 아니라 자연의 짠맛이잖아.
그건 너무 신기하다.
바다 짠맛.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아요. 건강에 아무 이상이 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진짜 이 파스타 해보세요. 건강에도 좋고 애들도 좋고 어른도 좋고 이거는 뭐 다 좋은 것 같아요.
조개 껍질 묶어 그녀의 목에 걸고 불가에 마주 앉아.
우선 우리 토마토 육수, 토마토 국물 만들어야 돼요.
만들어야 돼요.
예. 물 거의 500 그 정도. 자, 최보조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퓨리.
아, 퓨리는 아주 생토마토.
자, 토마토 퓨레.
여기 이거 하나 반 넣어주세요.
이게 뭐야?
네, 이렇게 육수. 이렇게 놓고, 오케이.
오케이.
잘 쳐주세요. 오케이. 자, 이제 살짝 약불로 우리 때워야 돼요.
약불, 약불. 됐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제 팬.
어?
팬 중요해요.
아, 팬!
팬.
네네.
어?
진짜 커요.
제일 큰 거.
네.
빠에야 팬 같이 크네.
맞아요. 파에야 팬이랑 되게 비슷해요. 야채는 진짜 간단해요. 마늘, 홍고추.
홍고추. 어떻게 썰어요? 홍고추는?
자, 이거 빼고, 그 다음에 씨도 조금 이렇게 빠빠빠빠빠 빼고, 이제 소스 할 수 있는 재료 다 있어요. 홍고추, 다진 마늘, 그리고 고추장, 그리고 남은 나머지 토마토 퓨리. 근데 여기서 봐주세요. 이제 팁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조금 소금 넣으면 이제 이 소금 때문에 여기 마늘에 들어가 있는 물기 다 빠질 거예요.
아, 소금 때문에.
예, 그리고 진짜 페이스트처럼 될 거예요.
아,
예, 이거 소금 들어가 있어서 간이 될 거예요. 먼저 올리브유 먼저. 조금 넉넉하게 이렇게 아마 5바퀴?
5방구.
다섯 방구.
5바퀴, 오케이. 그 다음에 홍고추, 마늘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우리는 마늘 좀 많이 넣자. 이거 마늘 많이 넣어야 맛있겠다. 오케이.
물로 이렇게 볶아주면 돼요. 노릇노릇해질 때까지.
노릇노릇해져라.
남은 소스 거의 200g이에요.
네네.
200g 다 넣어주세요. 자, 이제 스파게티 면은 자, 열어주세요.
스파게티.
이거 1인분 정도 100, 110, 120g?
근데 그걸 110, 120을 어떻게 알아? 내가.
그 정도로.
500, 500원, 500원, 500원.
500원, 500원.
예, 500원.
아, 500원.
500원, 오케이?
근데 이거 착 이렇게 대충 넣지 마세요. 이거 싹 이렇게, 예, 이렇게 예쁘게
아, 이렇게 예쁘게.
싸.
그냥 깔아주세요. 이렇게. 근데 이제 너무, 너무 세요. 그래서 다시 한번 약불로 바꿔주세요. 자, 이제 고추장, 예, 주인공 순간이에요. 두 개, 두 개 적당히. 두 개 넣으면 그렇게 맵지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러면 어떤 사람은 매우게 먹으려면 더 넣어도 되겠다.
예. 오케이. 이제 국자 두 개, 토마토 육수 넣으면 돼요.
국자 2개.
아, 자, 하나, 둘.
하나, 둘. 와, 맛있겠다. 이탈리아에 고추장 요리 있어?
너 없어요. 고추장 저한테 진짜 좋아하는 매운맛이에요. 왜냐면 진짜 칠리 대신 조금 더 부드러운 매운맛이죠. 그래서 이걸로 감칠맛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진짜 살짝 적당한 매운맛도 들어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예, 오케이.
아주 perfect. You are good teacher.
오케이, 좋습니다. 자, 쫓지 마세요.
예.
계속 이런 상태로 유지해야 돼요.
근데 이렇게 삶지 않고 이러는 건 난 지금 처음 해보니까.
지금 국자 하나 더 추가해 주세요.
국자 하나 더 추가.
예.
파브리 요리들은 이렇게 면수로, 이렇게 소스로 계속 추가하는 게 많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 파스타가 누룽지가 되는 거예요?
살짝 이거 냄비 바닥에 붙을 거예요.
아유, 요번에 좀 이쁘게 노네.
자, 맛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하나
맛볼까요?
네가 맛봐.
맛봐주세요. 이거 집게로 하나 집고 아직 질긴 하네요.
완전 딱딱한데? 이거 한참 더 해야 돼.
좀 걸리는가 보다. 이거 정성이 필요하네.
아마 삶는 시간은 한 10분 정도일 텐데 삶으면 이렇게 하니까 시간이 더 걸리네.
네, 더 걸려요. 당연하죠.
얼마 걸려?
한 20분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한 20분 넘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고추장, 아, no, no. 여기에서 4분. 4분 안에 다 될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치, 맛은 훨씬 더 있겠지. 정성이 들어가니까.
그치?
네.
근데 음식 만들 때도 인내심이 필요해.
맞아요.
네.
그치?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응.
좋습니다.
아유, 그냥 저게 뭐야? 삶아가지고 그냥 한번 튀기는 게 낫겠다.
한번 어디에요?
이제 알았어요.
봐봐, 봐봐, 봐봐. 이렇게 완벽해요, 완벽해요. 이렇게. 이제 조금 살짝 뒤집으세요.
어떻게 뒤집어?
이렇게.
아. 그냥 이게 전처럼 하는 게 아니라 아예 뒤집어.
네.
고깃집 가면은 고기 다 먹고 그 볶음밥 이렇게 눌러서 태워주는 느낌, 그런 느낌.
맞습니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런 건가 봐요.
오케이, 됐습니다. 끝이에요. 거의 다 수분이 다 날아갔어요.
오케이.
그래서 이제 끝. 플레이팅 합시다.
저거 선생님 거 먼저.
선생님 거부터 먹어보자.
네.
여기 거, 선생님 거.
이제 암살이 된다는 거죠? 이걸로.
진짜 맛있다. 그리고 이 정도는 매운 게 아닌데?
뭔가 쫄떡거리고 약간
새콤하고.
쫀득이.
쫀득인가?
그 블랑슈 있어요. 근데 <laughs> 그거 토마토 떡볶이다. <laughs> 토마토 떡볶이.
그치?
네, 맞아요.
토마토 떡볶이에요.
토마토 떡볶이다.
애들은 좋아하겠어요. 그죠? 애들은 좋아하겠어요.
자, 일단 그럼 학생 거를 한번 먹어보고.
이거 학생. 학생 거.
거. 왜 선생님 건 더 새콤하냐?
여기서 저는 더 졸였어요. 예.
아, 조림은 신맛이 나와?
예, 맞아요. 더 졸여서 이거 조금 더 튀식하게 보여요.